오늘은 할아버지가 잠깐 지방에 내려가서 내가 나왔어. 이 할미도 할아버지만큼 사이퍼즈 꽤나 많이 했다. 오늘은 루이스의 여자친구이면서 베어그릴스 뺨치는 생존력을 가진 트리비아에 대해서 알아볼겨. 들어간다. 꽉 잡어. 트리비아도 이 할미가 사이퍼즈 시작했을 때부터 있었지. 기본 캐릭터여서 처음부터 쓸 수 있었는데 그때는 캐릭터를 급수를 달성해서 달러로 사는 시절이어서 기본 캐였던 트리비아하고 다르게 짝꿍인 시바는 15급부터 살 수 있었어. 요즘 트리비아는 무지성 유도를 가진 박폭하고 갑자기 어디서 나타나서는 비행 날리고 유유히 스페하고 키릴로 빠져나가는 그런 캐릭터인데 이 할미 때는 지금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어. 할미 때는 박폭 유도력이 너무 약해서 지금처럼 찰싹 따라붙지 않았었지. 뭐? 옛날이든 지금이든 틀비는 비행 제외하면 박폭으로 딜하는 게 거의 100%라 지금처럼 빠르게 지형지물로 걸어가도 신기하게 방향전환해서 맞춰지는 박폭하고 다르게 약간 하자가 있어서 결국 상향을 해주었어. 아 맞다. 지금하고 가장 큰 차이는 당연히 키릴이야. 지금은 마우스를 저 위에 두고 난간 쪽에 쓰면 알아서 난간에 타지는데 옛날에는 이거 꽤나 고급 스킬이었거든. 이 할미 때는 키릴로 난간이나 박스를 타려면 거리에 맞춰서 에임을 다르게 둬야 했었어. 지금도 가끔씩 난간 못 타서 쪽팔리게 죽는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 이 당시에는 정말 허다하게 많이 보이는 장면이었지 진짜. 그래서 이 박쥐 친구들을 사랑했던 네오플은 이제 에임을 난간 위에 두면 키릴이 최대로 슝하고 날아가도록 바꿔줬어. 참고로 트리비아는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패치가 꽤나 없는 편인데 방금 말했던 이 키릴 패치 이후로 남들 전투 게임할 때 자기 혼자서 생존 게임 하듯이 얌체같이 도망가서 공방을 터뜨릴 정도로 사기는 아니었는데 꿀빨캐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. 그래서 당시에는 네오플의 딸로 불리곤 했었거든. 그래도 한 가지 사람들이 모두 인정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트리비아 비행이 초반에 약해도 너무 약했다는 것이었어. 그래서 사람들은 유니크링을 빼고 비행 스토링이라는 링을 썼는데 이 링은 버프링이라고 불리지. 이 링이 3링이어서 총 3번 구매가 가능했는데 여타 링과 비슷하게 한 번 찍을 때마다 스킬 공격력을 30%씩 늘려주었는데 조금 다른 점은 약간 도핑 형식의 추가 버프가 붙었어. 30초 동안 그 스킬의 데미지를 30% 추가로 또 올려주는 효과가 있었거든. 그래서 도핑하듯이 비행 버프링을 찍고 마무리를 하거나 초반에 데미지가 약하니까 초반 비행 찍을 때 하나 찍고 날리곤 했어. 이후에 버프링이 하향당하고 나서는 다들 차차 유니크링을 썼는데 사실 당시 유니크링 효과가 별로라 안 쓴 것도 있었거든. 이후 궁유니크가 상향되면서 다들 궁유니크를 쓰기 시작했어. 그리고 비행은 지금 맞으면 출혈이 상당히 아픈데 과거 사이퍼즈는 이 녀석이 없던 시절이라 출혈 데미지가 강했던 게 그나마 자네트였어. 비행 출혈 데미지는 거의 없다고 보는 사람들이 많았거든. 이후에 비행 출혈 상향도 당하고 여러 하향도 당하면서 지금 우리가 아는 친숙한 트리비아가 된 거란다.